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 이 편 바로 시작할게요. 지금 시간이 없어서요. 밖에 나간다. 슉슉. 아, 근데 근데 계속 서 있었다. 뭔지 모름. 점점점. 한 시간 뒤. 아, 더워. 두 시간 뒤. 아, 어지러워. 이 기분은 뭐지? 아, 개꼬닥. 어머, 밖에 무슨 소리가 들린 것 같지 않니? 아, 몰라.
공부도 다 했는데 내려가야겠다.
어, 밖에 무슨 소리가 난 것 같은데? 안 그래?
그래, 내려와봐.
한번 내려가 봐게, 빨리. 쉬, 밖에 나가. <gasps> 열사병?
열사병? 리비!
왜? 몰라. 빨리 올라가서 이거 감지해줘. 슈.
근데 뭐, 뭐,
몇 분 후. 아, 정말 다행이다.
언제
살아는 살았어.
살았어?
자, 여러분, 오늘 벌크가 정말 간단해서 죄송합니다. 아니야, 이건 좀 아니야. 죄송해요. 너무 아니었죠. 지금 이 분밖에 안 지났는데 진짜 너무 죄송해요. 제가 휴대폰 시간이 있어서요. 시간은 조금 없었지만 다음에는 좀 더 재미있는 특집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바이. 죄송해요, 진심으로. 그럼 안녕. 구독과 좋아요, 댓글도 꼭 달아줘요. 신청도요. 알죠? 진짜요? 꼭. 꼭이야.